제가 실은 그동안 못 온 이유에 대해 어저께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마꾸님이 휴뱅을 하셨더라고요. 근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배가 아프고 감기 걸린 듯 마냥 춥고, 예, 토할 것 같아가지고 병원을 찾아갔습니다. 근데 오늘 휴일이라 병원이 연 곳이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급하게 약국을 찾아갔는데 증상을 딱 얘기하니까 추운 걸 딱 들으시니까 장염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약을 이것저것 챙겨주시는데, 그래서 집에 와서 약을 먹고 좀 있다가 방금 전에 또 토를 했습니다. 근데 토를 하니까 좀 괜찮아지더라고요. 근데 그래서 토해서 약을 다시 먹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쨌든 원래 어제 그동안 못 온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타이밍이 안 맞았고, 그리고 뭐 사이클 합방 다 신청할 겁니다. 근데 아, 뭐 그냥 오늘 휴뱅이신가?